안녕하십니까, 이유진입니다. 중국과 인도의 국경 긴장이 다시 고조되고 있습니다. 최근 인도는 중공과의 국경 지역에 고산 산악지대 작전 경험이 풍부한 기갑부대를 정파하여 대규모 공수훈련을 벌이고 있습니다. 중공이 국경 지역 라다크에 대규모 도로, 공항 및 기타 기반 시설을 건설하고 미사일과 로켓포 부대를 집결시키는 것에 대항하기 위해서입니다. 아시아국제신문에 따르면 인도는 파키스탄을 겨냥하던 기갑 부대를 중국과 인도의 국경 고지대로 이동시키고 있으며 전차 부대는 눈보라 속에서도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국경 경비대도 늘어 라다크 지역 전체가 국경 경비대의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인도 공군은 향후 육 개월간의 동계 비축 강화를 위해 전례 없는 대규모 공수훈련을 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중공은 막대한 자금을 들여 실제 통제선 부근에 새로운 도로와 주둔지를 건설하고 있으며 카슈가르, 가르간자, 호탄의 주요 기지를 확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중공은 새로운 간이 비행장을 건설하고 미사일을 포함한 중화기를 배치하고 있습니다. 중공군은 육군과 공군이 사용하는 인프라를 새로 건설해 미국의 위성 탐지를 피하려 했으며 고산지대의 열악한 환경과 지형에 적응할 수 있는 현지 티베트인을 모집했다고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중공군은 지난해보다 이 일대의 주둔지와 도로 및 환경 적응 등 모든 면에서 훨씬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식통은 중공군이 라다크 맞은편 악사이친 지역에 새로운 도로를 건설해 이들이 실제 통제선으로 가는 시간이 훨씬 단축됐다고 전했습니다. 미사일과 로켓포 부대도 이선에 대거 배치됐고 위장용 벙커를 만들고 정찰과 감시용 드론을 대거 배치했습니다. 이에 따라 인도군도 국경지대의 배치를 강화해 전선 부대에 필요한 모든 물자를 비축해 놓고 중공과 인도 국경 지역에서 발생할 수 있는 돌발 상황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미국, 호주, 캐나다, 독일, 일본이 참가하는 오 개국의 해군 함정 서른다섯 척과 군용기 수십 대가 필리핀 해에서 열린 다국적 해상훈련 이천이십일 년 연합훈련에 참여했습니다. 미국과 일본군은 핵추진 항공모함 칼빈슨호가 이끄는 가운데 캐나다, 호주, 독일의 군함도 이번 합동전술훈련에 합류했습니다. 미 태평양 함대의 브리핑에 따르면 오 개국 해군이 참가하는 이번 훈련은 통신전술훈련, 대잠수함 작전, 공중전 훈련, 해상보급, 대함갑판 비행훈련, 해상요격훈련 등입니다. 로이터 통신은 지난 삼십 일 중공의 해군 함정이 칼빈슨호를 미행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전 미국 해병대 대령인 일본 전략연구포럼 선임연구원 그랜트 뉴샴은 미국의 소리 방송에서 인도 태평양 지역에 가해지는 중공의 위협이 군사훈련을 다국적 해상연합훈련의 성격으로 바꿔놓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다국적 해상연합훈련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매년 실시돼 온 연합훈련이지만 최근 들어 중공의 위협으로 군사훈련의 실전감이 두 배로 늘었다라고 말했습니다. 훈련 장소를 필리핀 해를 시작점으로 정한 것은 지난 십일월 십팔일 중공 해경선이 필리핀 선박을 물대포로 공격한 사건을 염두에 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남중국해 주변에서 중공의 위협이 여전히 고조되고 있어 일본 자위대의 군사훈련 빈도와 강도도 조정되고 있습니다. 미 칠함대 사령관 칼 토머스 중장은 항모에서 가진 브리핑에서 우리는 일부 국가의 침략을 막으려 하고 있다며 이들 국가는 우리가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힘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독일 브란덴부르크급 순방함인 바이에른 함도 참가하였으며 독일 해군이 참가한 것은 이십 년 만에 처음입니다. 미 해군은 성명에서 독일이 이 년마다 인도 태평양 지역에 호위함과 보급함을 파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익 웹사이트에 따르면 독일의 약속은 아시아 관계의 중대한 발전이라고 했습니다. 유럽 최대 경제국이자 중국의 수출에 크게 힘입은 독일 당국은 그동안 베를린과 베이징의 관계를 훼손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비록 호위함 한 척만 훈련에 참여했지만 이것은 최근 이십 년간 독일의 태평양 정책에 대한 중대한 돌파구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